음악이 있는걸?
게리야. 기분 어때, 홍기리 씨?
용산역도 기차 타는 게 있고 전철 타는 게 있잖아.
응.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맞지 이거지? 아까 걔가 두, 고, 그대로 들어오는 거라니까?
難波行きです。停車駅はりんくうタウン、泉佐野、岸和田、堺、天下茶屋、新今宮です。次はリンクタウンです。リンクタウンの次は泉佐野に停まります。 Thank you for taking the Nankai Railway.
보여줘야지.
This is the Rapid Beta Limited Express bound for Namba. On the way, we will be making brief stops at Rinku Town, Kishiwada, Sakai,
이거 뭐야?
가까이 가까이.
Tengachaya, and Shin Imamiya. The next stop is Rinku Town, station number N K thirty-one.
겨자.
After Rinku Town, we will be stopping at Izumisano.
겨자. 젓가락 진짜 고급져. 이거 뿌려 먹어. 어떻게 알아? 아, 뿌려볼게.
가까이 가까이 카메라 가까이. 손 손 손 손 뒤로.
음. 아, 겨자가 단 겨자가 아니라 겨자가 단 겨자 아니라 진짜 찐 매운 겨자.
음.
음.
아, 맛있다. 이거 물거리네. 보여줘.
네, 너무 크다.
가까이 가까이. 손 손.
아니야. 응? 응? 아, 빵이 되게 달아. 빵이 좀 달짝지근하지. 아, 국물 너무 뜨거워.
リンクタウン、リンクタウンです。リンクタウンの次は泉佐野へ停まります。
응?
出口は普通号車は前、偶数号車は後ろです。Rinku Town. We will soon be arriving at Rinku Town, station number N K thirty-one. After Rinku Town, we will be stopping at Izumisano.
빨리.
음, 겨자 먹는 맛있어. 겨자가 진짜 찐. 와, 샐러드. 샌드위치 샀다. 와, 주먹밥 봐. 아, 주먹밥 우리 내일 먹을 거 사야지.
일단 또 계란 하나 집어.
나도 이쪽은 처음 와보는 것 같아, 게리야. 아, 죽겠다.
가자, 가자, 가.
저 뭐하네요? 타코. 타코.
외관은 그냥 그런데. 어?
방탈출.
빨리 와.
어. 저 같이 좀 빨리 와.
에? 자고만 하네.
자, 도저.
아리가또. 어우. 오, 여기 신발장이 귀엽게 있네. 이거 뭐지? 오, 욕조가 따로 있구만. 들어가자마자. 우와, 진짜 안 넓어. 오, 세탁기. 여기 손 씻는데. 냉장고. 근데 샤워실은 따로 없나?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안에 있는 것 같아. 우와, 엄청 넓다.
그러네.
이거인 것 같아, 이거. 어, 아니네? 세탁기.
야, 여기가 훨씬 낫다.
아, 샤워실이 여기 뒤에 있었구나. 우와. 우와. 귀여운 욕조도 있어. 우와, 짱 넓다.
여기 안 할 거고.
아, 거기는 됐어?
이, 여기가
오, 엄청 넓다. 침대도 저거네. 뭔가 사인용인 것 같아. 여기 소파 이렇게 변하네. 개쩐다잉. 누워서 영화 봐도 되겠다.
아유, 자기 일본 왔어, 자기야.
<laughs> 어?
이거 좀 잘해야겠다.
잘해야지.
역경비가 너무 아까운데?
음. 음.
이거 봐봐.
맛있는 사라다빵 맛이야.
옆 건물이 너무 아까워.
왜? 좀 초나 밝게.
아니 옆 건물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옆에 이렇게 옆에.
어. 주차장이 그냥 뛰어넘으면 넘을 수 있는 수준이야.
뭐?
기본 물 주나? 그런 건 없다.
음, 물 없다.
어.
물 사오면 되지 뭐.
이거 이거 먹어봐. 난 이거 진짜 맛있더라.
자기 먹어봤어?
어.
음. 엄청 부드럽네. 뭔 말하는지 알겠어, 자기가. 담배도 폈었네. 아. 근데 그렇게 넘어올 수 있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넘어오다가 뭐 뒤질려면 넘어오지. 찐, 찐 가정집 그런 주변인 것 같아. 유튜브도 있고 넷플릭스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네. 와, 다 있네. 도마랑 뭐야. 와, 씨, 식세척기 오븐도 있고 전자레인지, 후드, 다리미 다 있어. 응.
기린 맥주 땡길래?
응?
기린 맥주? 어, 가슴에?
아니야, 아직.
지금 지쳤나요?
되게 되게 편해.
네, 비디오 커피는 이제 빠이로스요.
같이 먹자. 일로. 먹어봐, 자기. 아, 먹어, 그냥. 어, 되게 에그타르트 같은 느낌이네. 맛있어?
응.
응? 뭐야, 차갑네, 안에는.
응.
안에는 차갑고 위에는 뜨거워. 음.
맛있어?
어. 아. 인형을 다 빼간다. 와, 씨, 이거 어떻게 뽑아? 인형이 없는데? 짠.
많이 비슷하네.
똑같아?
비슷하네.
이따가 맛보면 알겠지.
봤을 땐 좀 다른 게 있겠지.
그지? <gasps> 얼마나 걸?
네, 이 정도면 됐다. 더 안 먹어도 되겠다.
이, 이거 한번, 어, 한번 해보, 이거 먼, 뭐 먼저 먹을래?
김에 찍어봐. 밥에 찍어봐. 여기 개수가 많잖아.
이거 두 개 먹어보고, 저거 두 개 이거에다 해먹어.
그, 스탑. 그렇, 그렇지.
음! 맛있는 간장 맛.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신 있게 얘기해. 자신 있게 얘기해.
이것도, 이건 이것 줘주세요.
좀 달라. 좀 달라.
아, 달라?
응.
옆에 간장.
비슷한가?
좀 더 짠 거 같기도. 근데 맛있다, 간장이. 하이볼. 음! 베리가 좋아하는 장어.
장어가 소스에 절인 장어가 아니네.
음!
찐해? 어때?
단맛이 일도 없고.
비율이 어때?
어, 완전. 아니, 근데 막 술 맛은 막 그렇게 엄청 세진 않아. 엄청 세진 않아.
어, 아니야.
근데, 아, 그래?
많이 썼어. 많이 섞었어. 어.
근데 맛있어.
어. 네가 맥주 먹고 먹어서 잘 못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참치 먹어볼까? 어때? 뭐가 맛있는 거 같아? 소스 똑같은 거 같아?
음, 비슷한 것 같아. 난 이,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좀 더 고소한 맛이 있어. 근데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같은 맛 아니야? 해골 원녀대사.
음!
이게 좋은 건 그 엠에스지 맛이 안 나. 뭔지 알겠어?
음!
좋아.
음! 아니, 우니랑 오이랑 개맛있어, 이거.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뭐야?
너 이거 먹어봐. 보여줘봐. 한번 보여줘봐. 카메라.
음!
아니 왜 그 소스에 절이지 않았어.
음!
그지? 그 고기 맛이 제대로.
근데 장어가 불맛이 장난 아니다. 맛있어, 우니. 맑은 조개탕? 두 번째 판. 국물, 된장 국물, 된장국. 이거는 뭐야? 케케? 막걸리 맛인가? 메가 돈키호테.
아, 이쪽 이쪽 뭐, 뭐, 또, 뭐, 줘봐. 또 있어?
아니, 우선 그렇게 사고 편의점 한번 가보자.
아니, 온도를 지가 설정을 하네.
어, 이거 맛있다. 어우, 어, 맛있네.